우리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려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clears throat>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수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 따라가리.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말씀부터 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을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우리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주님께 하듯 하면 내 남편을 공경하고 내 남편을 소중히 여기고 내 남편을 우러러보고 내 남편을 섬기고 내 남편을 보필하는데 주께 하듯, 주께 하듯 하라. 그리하면 이걸 누가 기억하시고 누가 갚아주시느냐. 주께 하듯 하듯 그 주님이 너의 모든 것을 갚으시리라. 주께서 갚으시리라. 여기서는 단지 가정생활을 위해서 남편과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가 대접을 받기를 원하느냐, 네가 사랑받기 원하느냐, 네가 소중히 여김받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네가 먼저 대접해라. 네가 먼저 대접해라. 우리 사무엘하 이 장에도 하나님께서 엘리 가정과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엘리에게 내가 너의 집이 영원하리라고 너에게 약속했으나 그러나 그렇지 않다. 나를 존귀 여기는 자를 나도 존귀 여기고 나를 멸시하고 나를 업신 여기면 나도 너를 경멸하리라. 경멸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면 내가 너를 존중히 여기고. 우리 시편 구십일 편 성경 잠깐 좀 보고 가십시다. 시편 구십일 편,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로다. 우리가 시편 구십일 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가 나를 뭐한즉 사랑한즉, 그가 나를 사랑한즉. 이 사랑은 그냥 입술로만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해요, 이런 사랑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중심을 다해서 그가 나를 사랑한즉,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누구에게 가게 되어 있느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들들이 많아도 그 아들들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누구에게 주느냐? 가장 사랑하는 자에게, 내 마음이 가는 자에게, 내 마음이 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누구에게 가느냐? 하나님의 마음이 그가 나를 사랑한 즉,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할 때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합니다. 심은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고, 심는 대로 하나님이 거두시게 하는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복을 받게 하셔서 마침내 복을 받고 마침내 거부가 되게 하고 마침내 믿음의 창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고, 심은 것이 없으면 거둘 것이 없지만은, 그러나 내가 심었으면, 내가 심었으면 그 심은 것마다 심은 것마다 하나님이 싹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그 싹에 복을 주시고 그 싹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셔서 축복의 장마비 단비를 내리셔서 그 싹이 자라고 열매 맺게 하시고 열매를 거두어 소득을 갖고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심는 자에게는 심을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오늘 이 아침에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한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걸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 이 아침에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이하의 말씀처럼 그가 나를 사랑한즉, 사랑한즉. 내가 하나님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 원합니다. 그런데 내 자식은 사랑이 가는데 하나님 사랑할 수 없잖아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나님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요? 느낌이 없잖아요. 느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우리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 좀 보십시다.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함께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뭘 베푸신다? 할례를 베푸사. 할례를 베푸사. 하나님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게 하신다? 사랑하게 하셔서 뭘 얻게 하신다? 생명을 얻게 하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은혜를 입어야 하는 거예요. 이건 내가 내가 하나님 나 사랑하기 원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입으로 사랑한다고 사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은혜를 입어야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할례를 베푸사. 마음 가죽을 하나님이 성령으로 비워주셔서, 마음 가죽을 비워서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영을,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주시냐? 생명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 오늘 이 마음의 할례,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마음 가죽을 베고 육신의 가죽을 베고 표피를 베어내는 것처럼 마음의 완악함을 하나님께서 갈라내시고 내 마음 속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의 할례, 성령의 할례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의 할례를 베푸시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도 받게 하고 내가 알 수 없는 환난도 겪게 하고 또 육신의 질병도 당하게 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이런 모든 내 육체의 환난과 내 육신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허락하시느냐. 그 고난을 통하여 마음의 할례를 얻게 하시려고, 마음의 할례를 얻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려고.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사, 할례를 행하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을 좀 보겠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십오 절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우리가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에 복 주시기 위하여, 번성하게 하기 위하여, 번성하게 하기 위하여, 또 생존하게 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다 차지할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 마음의 할례를 행하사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내 온 전심 전력을 다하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이 사랑의 역사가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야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를 시작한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가 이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하고, 이 생명을 얻었느냐, 생명을 얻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느냐, 생명 얻지 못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가는 게 그냥 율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 얻는 자에게는 교회 가는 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우리가 꽃을 키워보면 죽은 꽃을 가지고 매달리지 않잖아요. 죽은 꽃 가지고. 죽은 꽃은 과감하게 화분도 버려버리고 잘라버리고 던져버리고, 그러나 살아있는 꽃에게는 영양분도 주고 물도 주고 손질을 하고 이 벌레를 잡고 약을 치기도 하고. 살아있는 자에게 생명 얻었느냐 생명 얻지 못했느냐. 생명 얻지 못하면 알곡과 쭉정이를 나눌 때 아무리 겉모양을 멋있게 해놔도 그건 쭉정이지 결코 알곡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 얻는 자는 겉모양은 좀 부실해도 그 속을 까보니까 알맹이가, 튼실한 알맹이가 들어있는 거죠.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신 이 사랑의 역사, 우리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이 마음의 할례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셔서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위하여 헌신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는 믿음의 역사가 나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성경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절 봅니다. 함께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늘 십오 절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를, 이 시대를, 악한 때를 우리가 살고 있다. 악한 때를. 악한 때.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좀 잠깐 같이 보십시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느니라. 그 다음에 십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위의 것을 찾으라. 왜? 땅의 것들은 악한 것들이 가득하다. 땅의 것들은 땅의 것들은 악한 것들이 가득하고, 악한 것들이 가득하고, 또 위의 것을 찾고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의 역사, 믿음의 역사. 우리 이 말씀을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한번 같이 연결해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한번 더 같이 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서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우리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있는 사람은 누굴 찾느냐? 위의 것을 찾는 사람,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의 힘을 입어 하나님의 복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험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 그런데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있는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람은 겉모양은 멀쩡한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삼 장 이 절 말씀처럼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이 천국과 지옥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천국을 사느냐 지옥을 사느냐, 천국과 지옥이 어디에서 나눠지느냐, 바로 지금 내 몸 안에서 나눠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나눠, 지금 나눠. 지금 내가 천국을 사느냐, 지금 내가 지옥을 살고 앉았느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어떻게 아무리 설명을 해봐도 이건 지옥 같은 사람이지 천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있는 사람은 위의 것을 찾는 사람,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 뜨겁게 사랑. 골로 디모데후서 삼 장 삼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이제는 뭐 할 때가 됐다? 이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악한 사람들에게서 내가 돌아설 때가 됐느니라. 빨리 거기에서 빠져나와라. 빨리 빠져나와라.
그 음탕한 데서 빠져나와라. 어두움에서 빠져나와라. 악한 데서 빠져나와라. 빠져나와서 어디로? 위의 것을 찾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우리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같은 지옥 같은 삶이 아니라, 삶이 아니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처럼 위의 것을 찾는 믿음의 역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라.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할례를 행하사, 마음에 할례를 행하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칠 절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려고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 것을 믿습니다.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려고 은혜를 베푸시고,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드시려고 능력을 입혀주시고, 영광스러운 교회를 만드시려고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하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 마음의 할례를 행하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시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는 말씀처럼 위의 것을 찾고 그리스도를 찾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경건의 능력을 힘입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때가 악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귀한 역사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게 하시고 치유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어두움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